두 명인데?
어.
어, 씨, 이거
하나 더.
머리 조심.
머리 한 대. 나이스.
조심해.
맞아.
난 됐고 궁극기 준비 완료.
쳐받으니까 더 잘하는 편?
와우, 에이스.
얘 절대 못함. 아, 얘 절대 못함.
끝났어.
아, 같은 파티야. 절대 못함.
500 메디?
아, 진짜로는
500 메디?
봤죠?
안 되고.
예, 아빠세.
아주 깔끔했어.
야.
잠깐만, 칼질, 칼질, 칼질. 이야.
무결점 플레이.
어, 네.
재장전 중.
저런 애가 23살이래.
나만 믿어.
말이 안 되는 것 같긴 해.
그냥 믿으면 돼.
어, 레알.
아, 스카이 잡으러 가자. 가자.
가자, 가자, 가자구. 어, 나이스.
진현정 날뛴다.
아, 존나 놀랐네.
A에 다 썼어요. 마왕도연. 야.
나이스.
죄송해.
간다. 전기 충격.
아,
스파이크가 쓰러져라.
우와!
연막에 레이나?
어?
와, 정훈아.
시도는 좋았어. 간다.
나이스.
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떨어졌습니다.
걔는 진짜 총 맞았는데?
닉네임 말 안 했어. 그냥 내 친구 중에 1등 있다라고만 말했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끝내버렸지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버키 도와줘, 정훈아. 버키.
야, 아예 마.
아.
아, 씨발 충치 더럽네.
뭐라고요?
탈출. 시작. 지름길이다.
몰라, 몰라, 안 보여. 아무것도 안 보여요.
간다. 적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, 진짜 실각 텐텐다, 쟤.
진짜 다 딸피야.
간다. 궁극기 준비.
우와.
맞지?
아, 방금 또 인정.
찌릿할 거다.
방금 진짜 잘했다.
하나 탈 뭐지? 델리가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우와.
너무 느려.
잘해.